예수 다시 사셨던, 어, 사셨네 찬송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다시 사신 것을 믿습니까? 예, 사람은 죽어요. 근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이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죽음 가운데서 무덤을 박차고 일어나신 것, 모든 사람에게 죽음 이후에 어떤 세계가 펼쳐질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잠자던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먼저 일어나고 그와 함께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거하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근데 말이죠, 예수 믿지 않아도 다시 부활합니다. 악인의 부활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가 단 하나도 없는 불못 영원한 곳에 거하는 그와 같은 심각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마 이런 차원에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죽으면 끝이다, 이렇게 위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따라서 합시다. 죽어도 끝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 현실의 그 어떤 딱한 어려운 일들을 만날지라도 아름다운 내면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주 나누었어요. 십자가 처형당하신 것, 아, 나의 죄도 함께 처형당했다. 그것이 나에게 적용되어집니다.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그 부활도 똑같이 나에게 적용되어져서 믿는 자에게 영원한 부활이 있게 되질 것을 소망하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렇게나 살지 않습니다. 십자가 은혜를 아는 사람은 용서해 줄 수 있어요. 사랑할 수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은 그 어떤 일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어도 아, 이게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힘이 거기에 있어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내면 세계를 믿음으로 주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것, 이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편지를 쓴 이 베드로, 로마의 핍박이 점점 점점 심해져 갈 무렵이었습니다. 이 편지를 받았던 소아시아의 교회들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보면 베드로 순교를 당할 것 어, 알고 있었던 그 상황 가운데서 또 성도들은 온갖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그 형편인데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편지를 썼는데 오늘 삼 절에 어떻게 시작을 하는가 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랬어요. 이렇게 찬양으로 시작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다른 데 있지 않아요. 구원 얻고 또 하나 부활의 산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보통 우리가 삶이 고달프고 또 어려우면 풀이 죽기가 쉬워요. 의욕을 상실합니다. 때로는 푸념을 해서 포기하는, 삶을 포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희망이 있는 사람은 달라요. 아무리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만 글을 통해서 만났는데 프랑스의 철학자 가브리엘 마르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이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소망은 절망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을 그때도 절망하기를 거부하는 영혼의 능력이다. 와, 얼마나 의미 있는 말입니까? 그런데 말이죠, 오늘 사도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찬양을 하는 이유는 산소망이 있기 때문인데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일 장 삼 절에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로부터 살리시어. 이 말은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살리셨는데 그 살리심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는데 이것이 산소망을 얻게 하셨다. 여기 산소망은 단순한 미래의 기대, 희망 이 차원을 뛰어넘습니다. 헬라어 원문도 산소망, 이런 살아 움직이는 능동적인 소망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단순한 일시적인 기대가 아닙니다. 부활의 생명력이 믿는 우리에게 역사한다는 이와 같은 믿음이 있는 자는 이 소망이 막 우리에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다시 정리합니다. 지난주 나눴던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사건, 단 한 번의 사건이지만 영원한 사건이기 때문에 믿는 자에게 그 영원히 죄사함의 능력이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도 전무후무한 사건이에요. 미래의 세계가 어떤 세계가 펼쳐질 것을 온 세상에 보여주는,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 예수와 동일하게 부활할 산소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종종 이야기합니다마는, 인용을 합니다마는 영국의 씨에스 루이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 소망, 이 부활의 소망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기 때문에 생긴 이 소망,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으리라고 하는 보장이 아니라 그 어떤 풍랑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선한 항구로 인도하리라고 하는 확신이다. 놀라운 이야기예요. 사실 씨에스 루이스는 아홉 살 때 어머니가 암으로 죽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충격을 받습니다. 신앙에 엄청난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어요. 그 이십여 년 동안이나 교회를 떠납니다. 방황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은혜로 음, 다시 돌아옵니다. 철학을 공부합니다. 철학을 가르칩니다. 신학을 공부하고 믿음의 거장으로 어제 살았던 씨에스 루이스, 그가 고백이 이것입니다. 이 소망은 어떤 풍랑 속에서도 어제 아홉 살 때 어머니를 잃었던, 말할 수 없어서 나를 방황하게 했지만 그 풍랑 가운데도 이겨내게 하는 그 의미의 예수 믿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소망이 그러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 세기 성도들이 당한 여러 가지 시험 고난, 그들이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가 따돌림 당하고 배척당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로마로부터, 로마로부터 완전히 추방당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움 중에서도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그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미래에 반드시 소망이 있는 이 성도를 믿는 자들, 여러 가지 시험, 고난, 환난, 핍박 가운데서도 안전하고 가장 안전한 항구로 인도해 가심을 믿는다. 이게 씨에스 루이스의 고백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아, 이것이 끝이 아니다, 끝났다가 아니라 이것이 마지막이 아니다, 이와 같은 것을 표현해야 하고 이와 같은 것을 믿고 이와 같은 것을 말해야, 말하면서 살아라. 이거 격려하기 위해서 오늘 베드로전서 사도 베드로가 쓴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소망이 있습니다. 음. 작년에 아니고 재작년인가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아, 참 귀한 신앙의 친구를 잃었어요. 음. 우리 뉴질랜드도 왔습니다만 안양 샘병원의 박 아, 상은 장로님, 이분이 베트남 단기 선교, 의료 선교 갔다가 음, 그냥 어, 물속에 빠져 나와, 나와, 나오지 못해서 죽었어요. 근데 이분이 한 십이 년 전에 뉴질랜드 왔을 때 그분이 잠깐 교제하고 그분이 세미나를 한 것 가운데 잊을 수 없는 어, 그림이 생각이 나요. 음, 내가 가고 있지는 않아요. 이분이 뉴질랜드 왔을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음, 슬라이드를 하나 탁 비추는데 그야말로 이 머리 두개골이 흉측하게 막 드러났어요. 눈은 막 충혈이 되었어요. 음.
그러면서 이 박상은 장로님이 한다는 말이, 이 원래 피부암으로 시작을 되어졌는데 이게 아주 심각하게 점점 점점 진행이 되어져서 이 모습이 되어졌다라고 하면서 이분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 고 박상은 장로님이 어느 날 병원에 가는데 찬송 소리가 들려요. 어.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이 찬송 소리가 그렇게도 은혜로워서 발걸음을 어디에서 어느 병실에서 찬송 소리가 하는가 가다 보니까 죽어가고 있는 흉측한 모습을 하고 있는 그 환자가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또박또박 불렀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나누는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누가 그 흉측한 얼굴, 죽어가고 있는 그 환자, 이런 찬송을 하게 했을까요? 무엇이 그 상황 가운데서 찬송을 부를 수 있게 했을까요? 다른 것 없어요. 끝이 아니다. 마지막이 아니다. 질병으로 죽어가고 있는 그 현실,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소망이 없었다라고 하면, 믿음이 없었다라고 하면 그 같은 찬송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 그 어떤 힘든 일들을 만날지라도 아, 이것은 마지막이 아니다. 무엇 때문에요? 소망, 부활의 산 소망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적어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성도라고 하면 사용하지 말아야 할 말은 야, 끝났네, 어떻게 하지? 아닙니다. 아직 끝이 아니다. 아직 살아있다. 소망을 품고 내일을 말하고 미래를 말해야 하는 사람이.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 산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찬양한다, 찬양한다 그래요. 여러분, 이와 같은 찬양을 가슴 속에, 우리의 내면 속에 있다. 이것보다 더 아름다운 내면이 어디 있나요? 여러분, 두 번째로요, 이 부활의 산소망이 생각을 바꾸고 가치관을 바꾸고 가치 체계를 바꿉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언제 키가 죽고 풀이 죽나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입니다. 돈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 잘 나가는데 자기는 형편이 없어요. 풀이 죽어요. 그러니까 재산, 물질, 명예, 뭐 위치 이런 것 때문입니다. 누가 예수를 믿어 이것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재물 있어야 돼요. 건강 있어야 돼요. 위치 있어야 돼요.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 역시 반드시 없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만은 이것이 모든 것이다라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뭐예요? 이 땅에 믿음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것 더 얻기 위해서 목숨 내어놓고 온갖 겉멋술수를 다 해요. 왜 그렇습니까? 죽으면 끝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생각이 다릅니다. 가치관이 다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런 맥락에서 베드로는 사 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가고 있어요. 성도에게 어떤 복이 있는지를 말하고 있는데 사 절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하늘에 쌓아둔 썩지 않고, 썩지 않는데요, 더러워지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 유산입니다. 이 얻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물질, 지위, 명예, 이것 뭐 여기에 모든 것 다 거는 사람, 거는 사람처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을 믿고, 아, 우리 가운데 특별히 사도 베드로가 야, 썩어지지 아니할, 더러워지지 아니할 영원한 유산이 내게 있다. 와, 여러분, 이 놀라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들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사회로부터 불이익을 당하고 추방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경제활동, 돈 되는 경제활동 제대로 할 수 없는 사회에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고린도에서 만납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어떻게, 왜 거기서 만난 줄 압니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로마의 당시에 최고로 잘 나가는 화려한 도시에 살고 있었는데 예수 믿는다라는 그것 때문에 추방당했어요. 돈 제대로 벌 수 없었어요. 그 와서 피하다가 고린도에 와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만난 거예요. 재산 몰수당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돈 잘 버는 직업 선택할 수 없었다니까요. 그러나 성도들이, 일부 성도들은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야 했던 이유는 뭡니까? 이 산소망 믿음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살았던 일 세기 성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무엇을요? 썩지 않는 복, 유산이 있다. 더러워지지 아니한 유산이 영원히 있다. 그것을 상속받는다. 이 말씀이 여러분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는지 모를 것입니다.
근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것이 복인 줄 알고 위로를 얻어요. 아무나 다 위로 복을 얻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이 없는 자는 뭐 지난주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뭐 예수 믿어봐도 별 복이 없네, 이런 말 하기 쉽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세상 가치에, 이 세상 가치 체계에 너무 많이 영향을 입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우리가 살고 있지만 자본주의를 백그라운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물질주의입니다. 그러니까 돈 많이 있으면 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눈에 보이는 돈, 다만 장부가 두둑이 있으면 잘 나간다. 와, 부럽다, 복이다. 이와 같은 세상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고요. 아. 그 나쁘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성도가 그곳에만 재미만 느끼게 되어지면 이 산소망이 희석이 될 수 있어요. 없을 수가 있어요. 산소망이 희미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베드로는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있는 자의 확실한 유산이 있는데 이 세상의 모든 주식, 집 다 날아간다. 그러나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는 유산이 있다. 너 알았느냐? 이건 믿어야 된다. 그래서 노래한다. 그래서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긍휼로 인해서 구원을 얻은 하나님, 부활의 산소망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건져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부활의 산소망이 있게 해주신 그 하나님 내가 찬송하고 또 찬송하고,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동시에 신분과 정체성에 대한 바른 가치관도 갖게 되어집니다. 다시 이야기 드리면, 말씀드리면 일 세기 당시를 여러분, 이 로마 사회 사람들은 어, Messianic Jew, 유대인인데 예수를 믿는 사람, 음, 그리스도인이죠. 또 다른 사람인데 예수를 믿는 사람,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성찬, 그, 어, 그분 앞에서 성찬을 하고 함께 공동체에 모이는 그 사람들을 두고 뭐라고 표현을 했는가 하면 무신론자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로마의 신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로마의 신을 믿지 않는 사람 다 무신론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배척당했어요. 그러니까 로마에서 너희들 가라. 그리고 어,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났을 때 저희 예수 믿는 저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라고 그야말로 선동을 해서 퍼뜨렸어요. 부당하게. 그들은 신분의 보장을 받지 못했습니다. 인정받지도 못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너무나 이와 같은 상황을 너무나 잘 알았던 베드로는 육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제 온갖 시험, 고난, 당해 잠시 근심하게 됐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합니다. 여러분, 온갖 시험 부당하게 취급받고 있지만 잠시라 그랬어요. 그 기뻐한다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 이렇게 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또 하나, 도무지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요. 이 예수 믿는 일 세기 고난 가운데 있었던 이들을 향해서 이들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이야기해요. 익히 여러분 아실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이게 그들의 정체라는 거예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여러분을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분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덕을 선포하게 하려는 자다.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현실적으로 보면 이 말씀을 읽을 때, 접할 때 제가 봐요. 와, 참 이 뻥이 너무 심하다. 허풍이. 부활의 산소망을 지닌, 지금은 부당하게 쫓겨나가고 제대로 돈도 없고 그야말로 무덤 카타콤에서 옹기종기 모여서 살아가는데 너희들이 뭐라고 그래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아름다운 덕이, 복음의 덕이, 산소망이 너에게 있는데 이들을, 아름다운 덕을 온 세상에 증거해야 할 사람들이다. 예수 교회는 이 구원이 있고 이 소망이 있고 동시에 뭐예요? 상황이 어떤 상황이란다 할지라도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 공동체임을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이해가 됩니까? 이 일 세기에 있는 이 성도들이. 그러나 이들은 그것을 믿고 사자밥이 되어도 원형 경기장에서, 여러분 쿠바디스 영화를 한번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유튜브 다 공짜로 다 볼 수 있어요. 한번 보세요. 찬송을 부르면서 모여서 두려워서 떨고 있지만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근데 사도 베드로가 이것을 그래요. 나그네라 표현했습니다. 잠시 이 땅에 사는 나그네라. 이 말은 뭡니까? 여행자라는 거예요. 순리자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잠시 왔다 가는 나그네, 여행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한 오백 년 사시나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는 것 붙잡고 살아가는 생각이 다른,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이다. 여러분 이게 예수 믿지 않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 사도 바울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언급했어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다. 돈이 아니다는 거예요. 주식이 아니다는 거예요. 좋죠, 주식. 거기에만 매달리면 풀 죽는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백 년 동안 가지고 있겠어요, 그거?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여러분, 이 땅에 물질, 지위, 명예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에 연연하다 보면 이 부활의 소망, 아니 나의 정체성을 잃어버려요. 그럼 비겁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산소망이 있는 자는 이런 내면에 잡초들 키우지 않습니다. 음. 마지막으로요, 부활의 산소망으로 살아가는 자, 어떤 복이 있는지, 어떤 내면의 아름다운 복들을 누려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여러분을 마지막 때에 나타내려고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해 믿음으로 인해, 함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안 돼요. 일 세기 때 지금 쫓겨난 신세예요. 음. 쫓겨났다가 사도 바울, 브리스길라, 아굴라 만났다 그랬어요. 예. 떵떵거리지 못했어요. 그 상황 가운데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는다라고 복이 있는데, 여러분 이 헬라어 이 언어학적인 의미에는 보통 단어가 아닙니다. 군인들로부터, 수비들로부터 지켜 보호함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맥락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차원을 뛰어넘어요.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이 이들을 지켜 보호하고 있다. 누구예요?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 세기 핍박당하면서 순교당하면서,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십자가 처형당하지 않았습니다. 참수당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바로 돌아가셨다라고 한 선생님이 그랬는데 나는 십자가 거꾸로 매달아, 강력한 문헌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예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보호는 무슨 보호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카타콤은 무덤입니다. 그게 뭐였어요? 신앙생활 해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는다. 인간적으로는 정말 납득이 안 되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가 믿어지고 구원을 얻은 사람, 믿는 성도는 이게 이해가 갑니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살아 움직이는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습니까? 부활을 믿습니까? 여러분, 십자가 챙해 사건이 어떤지를 아는 사람은 나는 용서할 수 없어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분 힘 의지하다 보면 용서할 수 있어요. 화해할 수 있습니다. 나는 힘이 없어요. 그러나 부활의 산소망을 믿는 자는 그 어떤 어려움, 사랑하는 자가 죽어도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와도 만입이 내게 그 입 따 가지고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능력이 어디에 나타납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능력이 있는 자가 복이 아니고 무엇이 복입니까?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모든 것 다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지켜 보호한다. 너희의 구원, 너희 믿음을 빼앗을 자가 없다. 이와 같은 맥락인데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사탄이 아무리 예, 어택을 하고 유혹을 하더라도 내게 주신 자, 믿음이 있는 자 빼앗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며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얼마 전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이런 예언적인 메시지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는 것이다. 예방주사 주는 겁니다. 너희는 너희가 이 세상에서 고난당할 것이다. 어려움 당할 것이다. 미움받을 것이다. 때로는 악한 사람들 겉멋술수에 당해서 억울한 일을 당할 것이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예언하십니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미 이겼다.
이것을 믿는 자가 예수 믿는 자입니다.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맥락에서 살지 않습니다. 십자가 은혜를 아는 자는 마음이 따스해집니다. 힘들어도 얼굴이 펴요. 두개골 튀어나오고 눈이 충혈이 되고 어, 아무로 죽어가더라도 얼굴이 피어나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힘. 이 부활의 산소망이 저와 여러분 힘든 세상 내면의 위대한 능력을 믿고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 세기 성도들 집도 잃고 극한 어려움 속에서도 이 소망을 붙잡고 주님을 찬송했는데, 포스트 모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어떻게 보면 많이 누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뻐하며 용서하며 사랑하며 회복된 존재로서 감사함으로 살아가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미 이 세상 가치관에 많이 영향을 입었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허락해 주시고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 어떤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이 믿음, 이 소망 가지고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함께 손에 손을 붙잡고 일어서는 우리 모두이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